이거는 국물 떡볶이 소스고, 이거는 대파랑 양배추 고명 들어있고, 그리고 떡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요즘 휘뚜루마뚜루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연두 청양초예요. 정량보다 좀 모든 재료가 더 들어가면 이 간이 싱거워지잖아요. 근데 요거를 넣으면은 간이 딱 맞아요. 싱거울 때. 잘 먹겠습니다. 냉동에 있었던 떡볶이는 이게 조금 그래요. 뭔가 떡이 흐물흐물하다 그래야 되나? 국물 떡볶이는 이렇게 수저로 퍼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요리할 때 쓴 청양초 그거 있잖아요. 연두. 그건 진짜 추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음식에 넣어도. 코로나가 끝난다면 제일 먼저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현지에서 먹힐까예요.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중국 편보다는 미국 편. 아, 떡볶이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릴까. 오빠는 이제 제가 떡볶이 먹자 그러면 고개를 막 저어요. 진짜 그만 먹고 싶은가 봐요.
지금 포비가 새로운 사료 샘플을 먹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포비는 습식 사료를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지금 먹이고 있는 요 맘앤데디 사료도 습식 사료인데 이번에 구매한 요 윌로펫 사료도 습식 사료예요. 그래서 요즘 이거를 반반 섞어주기 시작을 했는데 잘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두 개가 다르죠. 이거는 요즘 포비가 먹고 있는 영양제인데 닥터마마 영양제고 총 4가지가 있어요. 관절도 있고 다른 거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포비가 먹고 있는 거는 멀티비타민이랑 미네랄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게 전체적으로 영양도 줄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동안 관절 먹이다가 요번에는 요걸로 사봤어요. 어제 미생물 넣어놓고 어떻게 됐냐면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약간 건강한 모래색이 나오면은 초기 배양이 잘 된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여기에 음식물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것들은 다 뭐냐면 저희 집 냉동실에 엄청 오랫동안 방치돼 있던 애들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아예 까맣게 잊고 있었던 식빵 꼬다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만들고 실패한 블루베리 스콘, 이거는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식빵 2개고, 이 밥은 제가 어제 좀 먹고 남은 건데 초반에 저 미생물 음수 처리기에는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위주로 넣어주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담아놨어요. 이 안에 교반봉이 돌아가면서 음식물이 섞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미생물이 분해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진짜 그만 열어보고 한번 몇 시간 뒤에 꺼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은 1시 40분이고 제가 음식물 처리기에 음식물을 넣은 지 한 2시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려고 지금 열어보려고 해요. 대박. 미쳤다 이거. 아까 식빵이랑 주먹밥이랑 스콘이랑 이런 거 다 넣었잖아요. 와, 씨, 개대박이다 진짜. 아까 제가 식빵 넣었잖아요. 식빵이 요 정도 나온 거거든요 지금. 와, 진짜 하나도 없어. 한 3, 4시간 뒤에 한 번 더 볼게요.
짠! 짠! <laughs> 오늘은 포비가 미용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엄마 옷 주세요. 주세요. 옷 주세요. 빨리. 나갈 건데 엄마? 산책 갈까? 산책 갈까? 나갈 거야? <laughs> 포비 미용하고 올게요. 내 고구마. 내 소중한 고구마. 그치. 고구마인데 네가 안 올 리가 없지, 고구마인데. 사료? 1.2kg를 뭐 누구 코에 붙이겠어.
그래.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왜 이렇게 다 죽어가는.
이러다 똥이 초록색으로 나올 것 같아, 오빠. 복숭아 요거트 맛있네.
아, 요거트가 맛있어. <laughs> 현타와? 복숭아 요거트가 맛있네. 고구마가 맛있어?
확실히 내가 사서 찌는 것보다 그 파는 게 약간 뭐가 들어갔나 봐.
음. 어. 아, 공산품들이?
발라서 줄래?
알았어.
대박. 하나도 없어, 이번엔. 보이세요, 여러분? 하나도 없어. 아까 떡이 조금 남아있었거든요? 떡볶이 떡? 하나도 없어. 이거는 저녁에 먹고 남은 샐러드. 또 잘 분해가 되길. 오늘 점심을 만들 재료들인데 약간 감이 오시나요? 오늘은 약간 초간단 부대찌개를 만들어 먹을 건데 요 라면은 꼬꼬면 라면이거든요. 이걸 라면 사리로 넣으려고 했는데 그 부대찌개는 육수를 따로 내줘야 된다 그러는데 다들 사골곰탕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골곰탕이 없어서 여기 안에 있는 꼬꼬면 스프를 약간 육수에 넣어가지고 육수 베이스로 썼거든요.
이제 부대찌개 양념을 만들어 줄 건데, 부대찌개 양념은 오늘은 하루한끼님 거 레시피 보고 할 거예요. 양파 깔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와. 와. 와, 너무 맛있어. 미쳤어. 와, 이건 밥 4공기인데, 리얼로? 제 기준 하루한끼님 레시피가 제일 간단하고 보기도 좋고 맛도 진짜 있어요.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의정부 안 가도 되는 맛이다. 저는 오늘 거품도 낼 거기 때문에 다 붓고, 뜨거운 우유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녁에 잠 안 올 때 드시고 주무시는 분들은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점점 우유가 위로 올라와요. 그리고 뜨거워져가지고 여기 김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거는 옛날에 오늘의 집에서 샀던 에스프레소 잔이에요. 이렇게 위에는 우유 거품이고 밑에는 데워진 우유예요. 올라와. 이리 와, 하나. 너 엄마랑 겸상이야. 간식 하나 먹어볼래? 기다려, 그러면. 기다려. 빨리 먹어. 먹어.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끝. 내려줘? 아빠 놀아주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아, <laughs> 귀여워. 어떡해. 맛있는 냄새나?
음.
뭐 끓여 먹을게. 오빠가 좋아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
오늘 점심 메뉴는 부대찌개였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게 됐으니까 이따 밥을 조금 드시고 가세요.
부대찌개. 알았어요.
진짜 장난 아니지?
개맛있는데? <laughs>
내가 여태까지 끓였던 거랑 차원이 다르지? 원래 우리 부대찌개 자주 끓여 먹었었잖아.
응. 응, 응.
미쳤지 이거.
응.
진짜 국물 레알 미쳤지?
왜 이래 이거?
이거 여보 무슨 국물 쓴 건 줄 알아?
사골곰탕.
아니야. 이 라면 사리를 내가 뭘로 넣었을 것 같아? 우리 집에 라면이 뭐가 있어?
뭐였더라?
<laughs> 꼬꼬면!
아, 꼬꼬면.
이거 꼬꼬면 라면 스프 넣은 거야.
<laughs> 여보 레시피로
<laughs> 진짜 진짜 맛있지?
하나 내.
맛있지?
응.
이거랑 이 양배추를 빨리 먹어야 돼.
정신 나갔네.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스리라차 소스. 반만 뿌려서 스리라차를. 오늘은 스페인 하숙 보면서 먹고 있어요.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내일 또 해먹어야지. 우와, 이거 요거트 되게 맛있다.
맛있어?
엄청 맛있네 이거. 이 카카오 이게. 너무 맛있어. 요가톡? 여러분, 이 도마 너무 예쁘죠? 이거 저희가 큰맘 먹고 엔드그레인 도마라고 제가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도마인데 저희 집 앞에 플리마켓이 열렸거든요. 근데 그 플리마켓에 이 도마가 파는데 정가보다 엄청 저렴하게 팔아가지고 안 살 수가 없어서 샀어요. 근데 어제 한 번 써봤거든요. 진짜 좋아요. 진짜 짱 좋아요. 짱 좋아요. 제가 저번에는 충격의 김치볶음밥이라고 충김복 해먹었잖아요. 오늘은 백종원님 김치볶음밥을 해먹어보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레시피를 한 가지만 안 쓰고 그 레시피마다 맛이 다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레시피도 써보고 저 레시피도 써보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냉장고에 있던 부어스트 소시지인데 부어스트 소시지가 껍질이 분리가 돼요. 구울 때 껍질이 터지면서 육즙이 나오는 그런 소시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구운 상태에서 생으로 썰면 껍데기가 약간 질긴 상태에서 분리가 되더라고요.
부추 이거 산지 엄청 오래됐는데. 호비야. 계란은 풀어. 원래 레시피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저 부추랑 계란 본연의 맛으로만 먹던데 저는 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게 불 켠 상태로 섞는 게 어려우면은 이렇게 끄고 섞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섞은 상태로 볶아줘도 되니까. 근데 제가 지금 낮은 후라이팬을 써가지고. 요즘은 제가 알쓸범잡에 빠져가지고 모음집을 돌려보고 있어요. 굳이 저거 아니더라도 약간 범죄물에 빠져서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나 궁금한 이야기와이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역시. 너무 담백하고 맛있다. 와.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자극적이고 담백하고. 제가 요새 이런 투명 유리 플레이트에 빠져가지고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건 간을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하는 걸 추천해요.
그 다른 관점인데
술 냄새가 안 나서 사실 자동차라는 그 기계가.